예, 뭐 하여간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열 번째, 케이비에스 양등, 양승동 사장 벌금 삼백만 원 판결, 판결과 티비에스 김어준. 이번에 양승동이 뭐 적폐청산 어쩌고하는데 다 불법으로 드러나서 삼백만 원 벌금을 물었습니다. 이게 이제 케이비에스 공영노조 위원장이었던 성창경 가장 이런 부분에서 전문가죠. 그리고 이제 아래 기사를 보니 어준이가 대단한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티비에스는 서울시 출연금으로 만들어지고 서울시 교부금으로 운영되는 공공기관 또는 공공단체입니다. 국비 또는 사비로 운영되는 공공기관 또는 공공단체에서 근무하는 자가 행하는 업무와 행위는 공무원 또는 공직자에 준해서 취급이 됩니다. 어준이가 비록 인간이라 할지라도 사실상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티비에스에서 활동하는 한 티비에스와 관계되는 모든 활동과 수입은 공무수탁사인, 어, 공무수탁, 에, 일원에 거-, 에, 의거하여 공직자가 행한 행위로 간주받습니다. 티비에스는 일반적인 언론과는 다르게 공적인 정보 제공을 위해 설립되었으며 이러한 공익 목적으로 설립된 티비에스 프로그램에서 발언한 것들은 경우에 따라 언론과 출판의 자유가 부분적으로 제약될 수도 있으며 어준이가 그동안 행해왔던 모든 것들은 정치 목적으로 공공기관을 이용한 것이 되어 이는 정권 교체 후 형사사법제도에 따라 처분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렇죠. 가령 이비에스 채널이 교육방송이죠. 공공의 목적을 하는 이비에스 채널에서 예, 어준이 같은 애가 나와서 예, 그런 정치적 발언을 하고 있다면 문제가 되겠죠. 네. 어, 많이 공감되고요. 다만 저 돈 문제 같은 경우는 쟤네들이 예, 현 정권에서는 예, 어준이도 저 굳은 일 도맡아서 했기 때문에 약점을 좀 알 거 아니야. 문천지, 골룸박. 어준이도 들은 정보가 있거든. 그러니까 저 어준이 얘가 못 건든다. 그 가세연에서 김세의가 그런 얘기예요. 아, 어준이한테 들어오는 예, 루머가 없다. 어준이가 무슨 모범적으로 살았겠어요? 예, 정건희 말로는 어준이도 강남 룸사롱에서 살다시피 했다고. 예, 정건희, 예, 정건희 썰을 정건희 다 믿는 건 아니지만 그런 얘기도 들리는 거 보면 없는 건 아닌데 문제는 예, 어준이가 조국이나 어준이의 공통점이 뭐예요? 문천지의 뭔가 어두운 면을 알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거예요. 원래 정권 예, 가까울수록 예, 어두운 부분에 대해서 알고 있고, 더군다나 어준이가 괴벨스 노릇을 했기 때문에 그런 언론관계, 다른 거 몰라도 언론관계 부분만이라도 어준이가 작정하고 폭로하면 무궁무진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못 건드는 거지. 그러니까 문천지나 이런 애들이 알아서 자진날세하는 형식으로 어준이에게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것들은 뭐 어떤 국정원이든 경찰이든 뭐 어디든 다 동원해서 차단하고 있다. 전 그렇게 봐요. 없는 게 아니라 차단 중이다. 그러니까 어준이는 예, 걔네들 입장에서 예, 지킬 수밖에 없는 거야. 예, 문제는 그거죠. 그래서 현, 현 민주주의 자유파쇼 정권 치하에서는 어준이에 대해서 예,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것은 어, 별 어, 저기 뭐 제재를 받지는 못했겠지만 예, 이건 정권 교체가 돼야지 어준이가 심판받는다. 그리고 어준이가 너무 특바지, 특 아베 빠짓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 바이든 대통령 눈밖에 났다. 아, 뭐, 무슨 어준이가 그렇게 대단해. 바이든 대통령 눈밖에 나. 어, 바이든 대통령은 어준이가 누군지도 몰라. 다만 바이든의 예, 외교 라인 쪽은 어준이 같은 애를 안다 이거지. 예. 말하자면 뉴욕타임즈 최상훈도 어준이는 알거든. 예, 눈밖에 났어. 말하자면 뉴욕타임즈 최상훈 눈에도 어준이가 눈밖에 난 거야. 예, 어떻게 됐지? 어떻게 되겠어요? 반부패 대표 사례가 되는 거지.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그 여러분들이 그걸 아셔야 되는 건 이런 문제는 있어요. 예, 그 뭐냐면은 미 국무부 인권 보고서에 보면은 인드라가 견해를 달리하는 면이 있죠. 다른 건 다 긍정하는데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을 인드라는 좋아, 네, 인정하고 있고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지만, 예, 반면에 미국 국무부 보고서에는 뭐죠? 예, 교사와 공무원의 정치적인 예, 주장을 예, 인정하잖아. 미국 국무부 보고서는. 예, 그 점면에서는 어, 어준이가 유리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인드라하고 인드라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과 교사의 정치적 중립을 어, 인정하는 편이거든요. 그런 면에선. 예, 하지만은 미국 국무부 보고서는 인드라 견해와 다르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 어준이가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점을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야, 그런 면으로, 그러니까 그런 면으로는, 그러니까, 예, 공무원 쪽으로 가면 안 되고, 예, 어준이가 그래서 강조하는 게 자기는 부패한 적이 없다. 비리 저진 적 없다. 탈세한 적 없다. 요렇게. 하지만 탈세, 비리 이쪽으로 가야 된다. 이거죠. 역설적으로. 저걸로는 공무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했다. 이걸로는 예, 쉽지 않아요. 제 다른 건수가 있다 이거죠. 예. 그거는 이제 국내 수준에서 어렵다 저는 그렇게 봐요. 만약에 예, 어준이를 제대로 날리려면 예, 좀 국유원의 외교 라인이 좀 움직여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뭐 이거야. 어준식 무계약서. 뭐 사장부터가 교통방송 사장부터 갈아야죠. 어, 공영방송 통폐합. 예. 그 다음에 명진이 형 백신 구해왔다. 뭐, 뭐. 인드라 얘기했잖아. 어준이는 열 가지 중에 아흔, 아니, 백 가지 중에 아흔아홉 가지가 다 구라다. 음모론이 F학점, 예, 어준이가 음모론 제기하는 건 그건, 예, 백 가지 중에 아흔아홉 가지가 다 구라다. F학점, 음모, 인드라 세계 최고 음모론, 예, 감별사 아닙니까? 어준이 음모론은 백 가지 중에 아흔아홉 가지가 구라, F등급이다. 하나는 뭐냐? 예, 인드라가 미처 못 봐. 어준이가 하도 쓸데없는 음모론을 많이 주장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이지 진짜로 맞은 건 못 봤다. <laughs> 인드라 때까지 어준이 음모론 중에 맞은 걸 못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태네님, 우리나라는 공, 공무원 정치적 중립이 법률로 강제되어 있는데 미국 국무부에서는 아, 이거를 그렇게 보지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인드라는 예, 인드라 어디까지나 구원론 관점에서 보는 거잖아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다시 말해서 예, 어준이가 비빌 언덕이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세연에서 성폭력 문제, 어준이가 이렇게 성희롱을 했다. 미투. 예, 뭐 이런 의혹을 던졌습니다. 김용호가 유일하게 건진 게 이거다. 그래서 딜도나 팔던 털보돼지. 이거는 이제 공지영이 얘기했나. 예, 공지영이 조, 조국 두고서 어, 싸울 때, 예, 조국은 나의 남편 이렇게 싸울 때 딜도나 팔던 털보돼지. 성창경, 이분이 성창경이고요. 그 다음에 열하나 천.